아멘. 우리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지난밤 잘 주무셨습니까? <laughs> 인사해 보겠습니다. 역대급의 폭염의 시간들을 좀 보내고 있습니다. 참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분명히 끝나겠죠? 아멘. 여러분 너무 이렇게 어렵고 또 힘든 시간들, 또 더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주 안에서 강건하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참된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오늘 너무 감사한 거는 우리에게 이런 귀한 예배당을 허락하여 주셔서 시원한 상태에서 함께 예배하게 하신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제가 요즘에 자꾸 교회를 오고 싶더라고요. 시원하고 좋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오늘 마음껏 기쁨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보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5절에 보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성경에 보면 여러 가지 말씀들이 나옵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하는 십계명 같은 말씀도 나오고요. 또 그 외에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들을 지키는 사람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 모든 계명을 잘 지킬 수 있느냐? 어떤 기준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킨다고 보아야 하는 질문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임을 보게 돼요. 사랑 속에 모든 계명이 들어있음을 보게 됩니다. 로마서 13장 8절 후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여러분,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요, 이거 뭐예요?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며 살지 않으면서 나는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도 착각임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빚을 지지 말려고 하면서 피차 사랑하는 것은 예외라고 얘기합니다. 8절 말씀 이렇게 얘기하죠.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여러분, 사랑은 줄 줄도 알아야 되고요, 받을 줄도 알으셔야 돼요. 사랑은 빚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은 뭐예요? 주고받는 것이에요. 잘 주고 잘 받을 줄 아는 사람, 이게 건강한 사람이고요, 그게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그런 사랑으로 살아왔습니다. 어떤 사랑이요? 가족의 사랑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족 간에 내가 너에게 이렇게 사랑하니까 그것이 빚이야, 나중에 갚어, 이렇게 말하는 분 계신가요? 저희 부모님은 가끔 농담삼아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다 갚아야 돼. 그건 농담이겠고요. 여러분, 빚처럼 주고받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 왜 사랑합니까? 훗날 되돌려 받기 위해서 하시나요? 아니죠, 그렇죠? 자녀에게 뭘 해줬는지 장부에 일일이 기록해두는 부모 없음을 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일반적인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 예수 믿으면 성도들은 다 한 가족이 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이 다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 권속이란 말이 뭐예요? 가족이란 뜻이에요. 가족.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달으면 교회가 천국같이 됩니다. 왜요? 여러분, 가족 중에 누가 잘못을 하면 소문을 냅니까? 입을 다물 수밖에 없어요. 공개적으로 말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흉을 보겠습니까? 내 가족인데 아무 말 없이 도와주려고 할 겁니다. 가족이라는 존재는요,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존재들입니다. 용서하고 또 용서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를, 우리 성도들을 정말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여긴다면 잘못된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계셔요. 목사님, 어떻게 교인들을 가족처럼 여깁니까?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육신의 가족은요, 100년도 못 살아요. 그렇죠? 길어야 뭐 그 정도 살겠죠. 아주 오래 사는 분들이야. 그런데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영원히 사는 존재들이에요. 어디서요? 천국에서요. 천국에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거기서요, 미워할 사람, 시기할 사람, 시험에 들 일, 싸울 일 없습니다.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바로 이 땅에서 그 천국을 경험하는 유일한 곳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교회 공동체를 주시는 것은 그 사랑을 미리 경험하고, 그래야 그 사랑으로 세상을 이기고 견딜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하는 계명을 철저히 지키려고 애를 씁니다. 이것들을 지키는 일에 열심을 냅니다. 물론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거요, 이거 성도들의 마땅한 본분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사랑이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율법주의가 돼요. 율법주의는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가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아무리 지키려고 해도요, 사랑이 없으면요, 아무것도 아님을 보게 돼요. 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이 점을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그런데 사랑이 빠져 있으면 주일을 지키는 그것도요, 율법주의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율법주의에 빠진 사람들에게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계명을 열심히 지키면서 한편은 어떨까요? 다른 사람에게 상처 줘요.
여러분, 언제 상처를 가장 많이 받습니까? 보면요, 어릴 때 가정에서 부모에게 상처를 가장 많이 받아요. 나를 가장 사랑하는 부모님이 나에게 가장 큰 상처를 줄 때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부모님들이 율법주의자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을 하면요, 부모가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하면 할수록 자녀들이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요. 저도 어렴풋이 기억나는 장면이 하나 있어요. 저희 부모님은 아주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신 분이에요. 특히 저희 아버지는 교회에서 초등부 교사도 했고 열심히 봉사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런데 제가 초등학생 때요, 아버지한테 상처받은 일이 한 번 있어요. 어떤 상처냐면, 저도 이제 초등학생이고 아버지가 이제 초등부 교사하셨으니까 너무 반가운 나머지 아버지한테 막 달려갔죠. 아빠 하면서. 어린 아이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마 한 3학년 그 나이였던 것 같아요. 2학년, 3학년 나이. 근데 아버지가 딱 저를 거부하시더라고요. 어떻게 거부하냐면, 교회에서 이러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예요. 교회에서 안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버지는 그래도 선생님이고 그러니까 자녀가 막 오면 이렇게 좀 이렇게 거리 두기를 원하셨던 것 같아요. 아마 대부분의 그 기성세대 부모님들이 그러셨겠죠, 그렇죠? 근데 제가 그게 상처가 돼요. 왜요? 우리 아버지는 어떤 분? 나를 받아주지 않는 분. 나는 아버지가 좋아서 그런 건데. 저희 아버지는 사실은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돌아가셨어요. 일하시다가 산업재해로 돌아가셨는데 아직도 저한테 그 해결되지 못한 그 상처들이 있어요. 아마 천국 가면 해결되겠죠. 천국 가면 해결되겠죠. 너무나도 좋은 신앙의 유산을 저한테도 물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그 상처들이 있습니다.
미국 철학계와 교육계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존 듀이라는 분이 계셔요. 근데 이 사람은요, 지독한 무신론자였고 인본주의자였습니다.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디에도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으며 영혼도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존 듀이는요, 진화론을 믿었고요, 그것을 전파했습니다. 그런데 이 존 듀이의 부모가 아이러니하게도요, 아주 열심인 교인이었어요. 그러면 그런 교인 부모에게서 어떻게 존 듀이 같은 철저한 무신론자가 나왔을까요? 부모가 어떤 분이었을까요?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의 부모는 어린 존 듀이에게 엄격한 신앙생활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철저히 안식일을 지키도록 강요했고요. 동시에 가난한 동네 어린이들과 아이들과는 어울리지 말라고 주의를 주었다고 합니다. 부모의 이 이중적인 태도가 존 듀이에게 기독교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품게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이 빠진 율법주의는요, 이처럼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그 상처를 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 시간 우리가 폭염을 뚫고 이 시간 이 예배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이 예배 자리에 오셨나요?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오셨습니까? 우리 자녀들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시며 오셨습니까? 저도 가끔 저희 아들이 가끔 그런 얘기해요. 아빠 교회 안 가면 안 돼? 주일날 목사 아들인데. 그때마다 저도 시험 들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엔 끌고 오겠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에 빠져있진 않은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이것도 지키고 저것도 지키는 식의 율법주의적인 신앙생활을 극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참았던 화나 신경질을요, 배우자나 자녀들에게 쏟아붓고 있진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사는 것이 율법주의적인 태도임을 보게 됩니다. 밖에서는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듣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이나 가족에게는 말할 수 없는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한 자녀는요, 사랑에 대해서 성숙한 판단을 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 사람의 그 마음에 사랑의 갈망이 너무 크기 때문에 누군가 그냥 사랑한다는 말을 한마디 하면 맥없이 넘어간대요. 여러분, 그러므로 사랑을 주지 못하는 것은 자녀들에게 너무나 큰 아픔을 남기는 겁니다. 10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여러분, 우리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올 한 해를 보내며 계획하고 이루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근데 그 목표 가운데 사랑이 있으신가요? 내가 좀 더 많은 사람을 사랑해야지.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야지. 여러분, 기독교가 어떤 종교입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건 물론이고 원수도 사랑하는 게 기독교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원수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 아들도 아낌없이 내주시면서까지 사랑하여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한번 따라서 봅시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사랑하면 뭐 하는 거예요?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킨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사랑하며 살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번 묻고 싶어요. 야구 못하는 야구 선수 보셨습니까? 농구 못하는 농구 선수 보셨습니까? 운전 못하는 운전기사 보셨나요? 그럼 사랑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은 어떻습니까? 그런데요, 이런 경우를요, 저도 많이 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신에게 아직 사랑이 없다고 느껴진다면 우리는 운전 못하는 운전기사의 심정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내가 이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고 경험하고 있는 존재인데 왜 이게 안 될까? 여러분, 오늘 운전기사로 운전을 해야 되는데 운전을 못하면 얼마나 초조하고 답답하고 안타깝겠습니까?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이러한 심정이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사랑하게 만드십니다. 여러분, 사랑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하게 하실까요? 하나님이 하게 하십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어야 돼요? 내가 사랑해야겠다. 그 마음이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소문났으면 좋겠어요. 국방대 교회 양육 잘하고 예배 뜨겁게 하고 봉사도 많이 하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교회, 이런 소문도 나는 것도 좋지만 우리 교회가 정말 사랑하는 교회였으면 좋겠어요. 예배당에 오면 서로를 바라볼 때 그 사랑의 마음들이 느껴지고, 우리 찬양단 예배 끝나고 보면 항상 사진을 찍더라고요. 그렇죠? 맞죠? 헤세드 찬양 찍죠? 근데 꼭 그 우리 안수사님이, 민규 집사님이 꼭 하는 게 있어요. 하트를 그리래요. 제가 처음에 이게 얼마나 어색했는지 몰라요. 네? 여러분, 사랑하는 게 당연한 거고요. 아멘? 이 사랑이 더욱더 흘러넘쳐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 처음 오신 분들 보면 어떨까요? 되게 서먹하세요. 그 어떤 생각하시냐면, 기존 교인들과 친해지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하세요. 근데 친해지기만 해도 좋은데 사랑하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삶으로 초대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까 하는 걱정을 주님께 다 맡겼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었으니 더 이상 무거운 짐을 지고 살 이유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뭘까요? 주님의 그 사랑으로 사랑하며 살면 됩니다.
변호사 밥 고프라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거절하면 안 되는 초대가 딱 하나 있다. 오직 사랑만 하며 사는 삶을 살라는 초대이다. 이 초대장은 봉투에 담겨오지 않는다. 담담히 주님을 바라볼 때 마음 깊은 곳에서 계속 일어나는 것이다. 부유한 삶으로 초대를 거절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하지만 사랑으로 충만한 삶을 살라는 초대를 거절하는 사람은 많다. 더 놀라운 삶이자 지금 당장 할 수 있는데도 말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 우리에게 초대하고 계셔요. 우리에게 이미 초대장을 보내주셨어요. 어떤 초대장이요? 사랑하며 살라고요. 아멘? 여러분, 주님의 이 초대장을 흘려보내지 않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의 놀라운 사랑, 그 초대장 흘려보내지 않기 바랍니다. 사랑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은 주님이지만 그 주님의 초대를 받아들이는 건 누구의 역할일까요? 우리의 역할이고 우리의 몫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고백하기 바랍니다. 주님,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이웃을, 성도들을, 내가 만난 사람들을, 그 사람이 어떤 환경, 어떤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어떤 모습이라 할지라도 함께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주님은 구하면 주시는 분이세요. 아멘, 아멘 안 하세요. <laughs> 주님은 구하면 주세요. 아멘. 여러분, 사랑하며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구하면 주님 어떻게 하실까요? 주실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바꿔주실 거예요. 아무리 우리 집 저 왼수도요, 네? 사랑하며 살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우리 집 그 말 안 듣는 그 녀석도, 그쵸? 네. 사랑하며 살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문제는 뭐예요? 구하지 않아요. 사랑하며 살게 해달라고 구하지 않아요. 주님께 구하지 않아요. 다른 것들 많이 구하거든요. 친구도 구하고요, 명예도 구하고요, 돈도 구하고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구합니다. 근데 사랑은 구하지 않아요.
얼마나 모순된 모습입니까? 얼마나 이기적인 모습입니까? 우리 안에 그 사랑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그 운전 못하는 운전기사의 마음 어떻습니까? 내가 당장 내일 운동을 해서 농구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운동이 안 돼요. 어떻습니까? 우리 안에 그런 간절함이 있나요? 사랑에 대한 간절함이 있나요? 여러분, 다시 한번 그 간절함으로 오늘 이 시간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리라 믿습니다. 날씨가 참 덥고 어렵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환경들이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안에 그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 사랑 어떤 사랑입니까? 로마서 8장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잖아요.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위험이나 적신이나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사랑. 그 사랑으로 더욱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찬양하겠습니다.